다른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상황에서 자율주행을 하려면 이제 큐알코드나 비콘과 같은 장치를 어, 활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넓은 환경에서 어떠한 인프라 구축 없이 자율주행을 하는 그 기술력으로는 국내에서는 트위니가 독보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세계적으로도 이런 기술력으로는 가장 앞서 있는 기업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기술력이란 건 알고리즘을 말씀해 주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것을 수행하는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을 말하는 겁니다. 년까지 정말 많은 일들을 해나갈 생각입니다. 뭐 트위니가 태블릿이나 피씨에서 로봇을 지정해서 목적지까지 이동을 하, 하거나 사람을 따라다니거나 이런 것을 보셨는데, 많은 작업들이 주어졌을 때 로봇들이 자동 배정할 수 있도록 하고 로봇과 환경, 지도, 그 스테이션들을 자동으로 관리해주는 시스템을 제공을 해주는 이런 플랫폼을 제공을 해주는 게 이제 선보이게 되는 것이고요.
어, 그러면요.
네.
그 플랫폼이 어, 이런 어플 같은 안드로이드 기반이라고 봐도 될까요?
어, 단말기 형태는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런 스마트폰 어플 형태일 뿐만 아니라 뭐 사용자들이 활용할 수 있는 단말기가 될 수도 있고.
그러면 트위니, 꼭 트위니 로봇이 아니더라도 다른 자율주행 로봇을 구입해서 연동해서 어플로 활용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그 로봇의 트위니가 제공하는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만 탑재만 시키고 센서의 파라미터들만 딱딱딱딱딱 설정해 놓으면 그 로봇이 트위니 시스템하고 맞물려서 자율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어플 설치하는 것과 비슷한 수준으로 쉽게 저희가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것 같아요.
로봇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리고 해야 되는데 자, 주행 로봇에는 팔이 없잖아요. 그래서 버튼을 누르지 못하는, 또 팔을 달면 가격이 너무 올라가기 때문에 또 시장에서 먹히질 않을 것 같고, 그럴 때 좋은 방법은 엘리베이터를 움직이는 서버와 로봇 간의 통신을 해가지고 엘리베이터를 컨트롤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사실 어, 저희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어렵지 않, 않지만 어, 시-, 현실적으로, 어,
로봇 산업이 활성화되려면 로봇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자유자재로 다닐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아직까지 시장이 커지지 않은 상태다 보니까 엘리베이터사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지원 정책을 정확하게 어, 정해놓지 않아가지고 거의 판매까지 이어졌다가 아, 엘리베이터 못하면 우리는 적용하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해서 판매가 안 된 경우도 있고.
요걸 하나의 시스템으로 만들었을 때 이 시스템이 여기저기서 활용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트위니는 사실은 그 다양한 수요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어디서 어떤 것들이 필요로 하고 어떤 산업에서 어떤 서비스로 제공을 해야 될지 잘 몰라요. 병원, 물류센터, 공항, 쇼핑몰, 그 수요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서비스 소프트웨어 개발 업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율주행을 모르더라도 자율주행 서비스를 만들 수 있도록 개발 환경을 제공을 해주면 그들이 아마 멋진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하드웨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하드웨어를 용도에 맞게끔 특화된 하드웨어를 만들 수 있는 하드웨어 업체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국내 산업군에 계신 분들한테 물어봤을 때 어, 어떻게 써야 되지? 잘 몰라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본 적 없는 제품이라서 어, 활용에 대해서 음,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처음에 컴퓨터가 나왔을 때 컴퓨터가 과연 어떻게 사용될지, 스마트폰이 나왔을 때 뭐 핸드폰을 대체를 하게 될지, 지금 저희 로봇을 어디 활용해야 될지는 지금은 아직 무궁무진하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지만 저희도 명확하게 잘 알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대신 사람들이 노동력이 너무 힘든 환경에서도 로봇이 어, 도움을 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뭐 택배 로봇이나 아니면 병원에서 검체를 운반한다던가 물류센터에서 물건을 운반하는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게 된 거죠.
혹시 제가 저번 미팅에서 아이디어 하나 드리고 갔는데 혹시 들으셨어요?
어떤 거였어요?
아, 기존에 하시는 건 이제 인건비를 줄이기 위한 제품 솔루션이었잖아요.
네네네.
제가 저번에 아이디어를 하나 드리고 갔는데 움직이는 광고판으로 만들어서 부가가치를 새로 창출하는 방법을 아이디어를 사실 제가 드리고 갔어요.
예, 예, 예. 예. 네네네네.
정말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어, 그거는 제가 즉각적으로 반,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
트위니는 아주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거든요. 그런데 기술력은 아주 높은 수준이지만 그 외적인 부분은 경험이나 뭐 인력이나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 외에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었는데 어, 요즘에는 회사 규모가 오 년 만에 칠십 명에 육박할 정도로 빠르게 성장하다 보니까 어, 자금을 운영하는 것도 어, 급박하게 움직일 때가 있어가지고 자금 조달에 대한 어려움이 있었던 적도 있었어요. 그런데 다행히 좋은 환경에서 창업을 하고 기업을 경영을 하고 좋은 투자자들을 만남으로써 좀 그런 문제점들이 의외로 쉽게 풀려나갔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연구 개발이 계속 하고 있지만 이제 판매를 열심히 해야 되는 시기거든요. 그런데 영업이라는 부분, 마케팅이라는 부분도 저희는 좀 역량을 끌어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어, 시간과 노력이 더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는 천홍석 대표가 많이 찾아다녔어요. 그 좋은 인력들을 그 모시기 위해서 서울도 가고 다른 지방에도 가가지고 그 좋은 인력들이 있다라는 정보를 얻으면 찾아가서 설득을 했어요. 천홍석 대표가 굉장히 매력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설득을 대부분 되어서 오더라고요. 이렇게 모셔오다 보니까 조직이 점점점 탄탄하게 되어갔고, 어, 학교 생활도 잘했는지 카이스트에서 석박사 학위를 할 때 같이 활동을 했던가 연구실에 있었던 직원들도 처음에 몇몇이 들어와가지고 이제, 이제 기업이 성장을 하니까 좋은 인력들이 또 자연스럽게 빨리 많아진 것 같습니다.
혹시 지금 직원분들 평균 연령대랑 어떤 스펙들이 대부분이신지 좀 궁금해요.
예. 평균 연령대는 지금 한 서른셋 정도 될 것 같고요. 평균으로 하면, 어, 평균 스펙은 저희 회사 칠십 명 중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이 카이스트에서 석박사 학위를 받은 직원입니다. 그 외의 직원들도 굉장히 우수한 직원들이 많고.
신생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급 인력들이 나가지 않고 또 같은 목표를 바라본다는 게 전 굉장히 힘든 거라고 느꼈거든요.
네네네.
거기에 대해서 좀 비결이 궁금해요.
비결은 조직 문화인 것 같아요. 저희는, 어, 자유로운 문화에서 높은 성과를 내는 것을 추구를 하고 있습니다. 천홍석 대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자율과 책임인데, 예전에 전통적인 제조업이나 뭐 일 차 산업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기계적으로 사람이 움직여서 생산성을 낼 수 있었다면 지금은 그런 제품을 만드는 건 아니잖아요. 새로운 걸 개발을 해야 되고 창의적으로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자유로움을 통해서 우리 높은 성과를 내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자유로운 문화를 청년들이 좋아하고 그래서 이 문화에 익숙해지면, 어, 나갈 수가 없는 거죠. 저는 직장 생활을 팔 년간 했었거든요. 그것도 아주 보수적인 공공기관에서 했었기 때문에, 어, 다음날 아침 아홉 시에 반드시 가야 하는 그 스트레스, 이게 아홉 시에 출근한다고 해서 그 업무 효율성이 높아지는 것도 아닌데 그런 부분을 지키는 거는 큰 스트레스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자율출퇴근제가 저한테는 가장 큰, 어, 혜택일 것 같습니다.
한 시에 출근해도 되나요?
어, 새벽 한 시에 출근했습니다.
어. <laughs>
그 하, 하나 좋은 거 했으니까 전 딴 거, 우리 회사는 수평적인 그 문화가 저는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저한테 형, 오빠라고 부르는 직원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도 홍석아라고 부르는 경우는 없는 게 제가 나이가 많은, 제일 많은 편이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없네요.
아,
그런데 수평적이라는 거는 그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이고.
네. 음, 이게 점점 회사가 더 커지면 더 힘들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가 완전 수평적입니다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수평적으로 효율적으로 일을 하는 걸 추구합니다가 좀 더 맞는 것 같고, 천홍석 대표가 모든 사람과 수평적으로 있는 거 맞아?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해? 만약에 천홍석 대표가 그렇게 얘기하면 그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추구를 하고 있긴 해요.
네.
거기에서 되게 중요한 게 내가 그 생각들에 진짜 완전히 스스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은 순간 그건 들통나기 마련이거든요. 일관성을 유지를 하면서 지켜나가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이 트위니에 좀 오셨으면 하는지.
저는 첫 번째가 우리 문화에 맞는 사람인데 자유롭게 있어도 스스로 책임감을 다해서 일을 해내는 사람, 자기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하는 사람. 한번 들어오면 그 사람이 십 년, 이십 년 직원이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면
좋은 사람이었으면 좋겠고요. 사람들하고 이렇게 무난하게 잘 지낼 수 있으면서 일에 대한 열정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앞으로 십 년 후에 그리는 그림이 궁금한데요.
<laughs>
<laughs>
네, 제가 미처 생각해보지 못한 십 년 후까지 물어봐 주셔서 <laughs> 난감한데요.
시장에서는 자율주행 로봇 업계에서 가장 대표적인 기업이 되어 있을 거고요. 어, 예를 들어서 마이크로소프트사나 구글과 같이 핸드폰을 켰을 때 안드로이드를 이용하는 것처럼 그런, 어, 자율주행 로봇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그런 환경을 제공해주는 기업이 되어 있기를 바라고 있고요. 그리고 취준생 누군가에게 물어봤을 때 뭐 페이스북 갈래, 트위니 갈래 이렇게 했을 때 어, 당연히 트위니 가지 라고 답변을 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트위니에 대해서 다섯 글자로 표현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아, 다섯 글자요?
네, 다섯 글자. 트위니는?
최고 로봇 기업.
기업.
동의하시나요?
예, 그래서 전 동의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최고, 최고 자율주행 기업. <laughs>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